오늘은 스승의 주일입니다. 여러분의 참된 스승은 누구입니까? 여러분이 배우고 간직한 것, 가장 소중한 진리, 누가 여러분들에게 그것을 가르쳐 주었습니까? 여러분들에게 넘겨주었습니까? 여러분은 무엇을 가르치고 있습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가장 소중한 것, 나는 누구에게 그것을 전해주고 있습니까? 가르쳐주고 있습니까? 오늘 사도행전에 보면은 초대교회에 복음을 증거하던 사도들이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이 그 고난 가운데 있는 이들을 건져 주셨고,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한 그들로 하여금 다시 힘을 얻고 주의 복음을 증거하는 증인이 되라고 성령을 통하여 내가 역사하겠다고 하시는 말씀을 우리가 오늘 본문에서 읽어보게 됩니다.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주님의 제자가 된 우리들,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들, 오늘도 받은 사명을 가지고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될까? 말씀을 통하여 다시 한번 우리의 신앙 여정을 돌아보면서 사명을 붙잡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오늘 본문 앞에 있는 오 장 십칠 절 십팔 절 말씀 두 절 제가 보겠습니다. 대제사장과 그와 함께 있는 사람, 즉 사두개인의 당파가 다 마음에 시기가 가득하여 일어나서 사도들을 잡아다가 옥에 가두었더니, 오늘 유대 종교 지도자들, 특별히 사두개인들이 예수님의 제자들, 사도들을 복음 증거하는 그들을 잡아다가 감옥에 가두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사두개인들이 누굴까요? 예수님 당시에 바리새인도 있고 사두개인도 있고 제사장 그룹도 있는데, 이 사두개인들은요, 종교적인 귀족들입니다. 소유도 많아요. 영향력도 있어요. 성경, 율법에 대한 지식도 많아요. 그리고 로마 정부와 가깝기 때문에 권력도 있어요. 근데 이들의 특징이 있어요. 모세 오경, 구약 율법에 기록된 말씀대로만 믿어요. 말씀만 믿어요. 그러니까 영적인 것, 부활이라든지 천사라든지 그건 믿지 않아요. 그냥 주신 말씀으로만 믿어요. 근데 이들이 시기가 생겼다는 거예요. 왜 시기가 생겼습니까? 지난주에 보았던 것처럼 예수님의 부활을 믿고 성령의 능력을 받은 그들이 하나님의 기적을 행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듣게 됩니다. 사도들의 손을 통하여 하나님이 능력을 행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들이 변화되니까 세상 사람들이 그들을 칭찬하는 소리를 듣게 됩니다. 그들이 기도하면 병든 자가 다 고침을 받는 그 소식을 들으니까 자기들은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그런 경험이 없는데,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지 않는데 왜 저들은 저렇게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지? 병 고침의 역사가 나타나지? 세상 사람부터 칭찬을 받지? 그러니까 시기감이, 시기심이 나타났다는 거예요. 어찌 보면 두려움이 생긴 거예요. 소외감이 생긴 거예요. 같은 믿음을 가졌는데 왜 나에게는 그런 능력이 나타나지 않을까?
가인과 아벨이 하나님 앞에 예배 제사를 드렸는데 아벨의 제사는 받으시고 가인의 제사를 거절하시자 가인이 섭섭해졌어요. 소외감이 생겼어요. 그리고 시기심이 생기니까 결국 동생을 죽여버리잖아요. 그런 상황이라는 거예요. 오늘 사두개의 사람들이 오늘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복음의 역사가 나타나고 하나님의 능력의 역사가 나타나니까 그들을 감옥에 가두게 되었다. 그런데 감옥에 갇힌 그들을 향하여 하나님은 어떻게 하십니까? 본문 십구 절 말씀 보십시오. 십구 절 한 절 같이 봉독합니다. 주의 사자가 밤에 옥문을 열고 끌어내어 이르되. 주의 사자가, 하나님이 천사들을 보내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는 거예요. 감옥에 갇힌 그들을 끌어내셨다는 거예요. 이끌어내셨다는 거예요. 이런 역사, 이거는 그냥 사람이 만들 수 있는 역사가 아닙니다. 왜? 옥문이 닫혔어요? 간수들이 있어요? 옥을 지키고 있는데, 감옥을 지키고 있는데 그 사도들이 자연스럽게 나올 수 없는 상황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이 그 역사의 현장 가운데 나타나게 되었다. 특별히 사두개인들 천사를 인정하지 않아요. 믿지 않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사자, 천사들을 동원하여 하나님이 구원의 역사, 능력의 역사를 베푸신 것을 우리가 오늘 성경에서 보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복음 증거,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증거의 역사가 중단되는 위기 가운데 하나님은 다시 그들로 하여금 구원의 역사, 회복의 역사를 통하여 살아계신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도록 그렇게 만드신 역사라는 겁니다. 여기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첫 번째 메시지가 있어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믿으시지요? 살아계신 하나님 믿으시지요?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는다면 그 살아계신 하나님이 내 모든 것을 아시고 내가 고난 가운데, 어려움 가운데, 사면초가의 위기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이 나를 건져주실 능력의 하나님이라는 사실에 대한 분명한 믿음을 다시 한번 확인하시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무기력한, 무능한, 나의 상황을 모르는 그런 하나님으로 생각하지 마시고 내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 찾아오셔서 함께해 주시고 건져주시고 문도 열어주시고 태산을 평지로 만들어주시는 능력의 하나님에 대한 분명한 믿음의 고백을 다시 한번 세우라. 이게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첫 번째 메시지예요. 하나님의 능력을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주님 앞에서 고난 가운데 낙심하지 않고 그 능력을 힘입어 다시금 일어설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고 믿음으로 살아야 됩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예요. 세상이 아무리 우리를 힘들게 해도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의 손에 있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분명히 건져 주실 거예요. 세상의 상황 바라보면은 답이 보이잖아요. 근데 오늘 여기 성경 말씀 보십시오. 초대교회 사도들에게 당시로는 전혀 상상할 수 없는 방법으로 그 사도들, 믿음을 지키는 사람들을 건져 주셨거든요. 오늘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힘들고 어려운데 답이 보이지 않아요.
시간이 지나도 전혀 좋아질 그런 기미가 보이지 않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낙심하지 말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하나님이 선한 역사로 이루어 가실 것을 기대하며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서 믿음의 자리를 지켜라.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라. 이것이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예요. 성경 전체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기록으로 담겨진 책이거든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능력의 사건들을 기록한 책이거든요. 그 가운데 다니엘서 삼 장에 보면은 다니엘의 세 친구 이야기가 나옵니다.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바벨론 포로로 끌려왔어요. 느부갓네살 왕이 금신상을 만들어 놓고 모든 사람들 여기에 절해야 한다고, 절하지 않으면 풀무불에 던져버리겠다고. 그런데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하나님 외에 다른 신에게 내가 절할 수 없다, 우상 숭배할 수 없다 거절했어요. 너희들 거절하면 풀무불에 던진다고 해도 살아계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 것이다, 우리를 건져주실 것이다. 설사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우리는 절할 수가 없다. 왜? 우리는 방법을 모르지만 분명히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지 않으신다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그 우상 앞에 절하지 않았어요. 실제로 풀무불에 이 세 젊은이가 던져집니다. 일곱 배나 더 덥게 해서 열을 가하여 풀무불에 태워 죽이려고 했는데 성경은 어떻게 기록하고 있습니까? 세 젊은이가 풀무불에 던져졌는데 넷이 그 안에서 함께 있었다고. 머리카락 상하지 않고 그 젊은이들이 구원받는 역사를 보게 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세요. 여러분, 가장 힘들고 어려운 문제가 뭐예요? 지금 내가 해결하기 어려운 문제가 뭐예요? 나 홀로 있는 것 같은데, 사람들 떠나고 고독하고 참 힘든 시간을 보내는 것 같은데, 살아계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의 고백, 하나님의 능력에 대한 믿음으로 고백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 우리 안에 오신다는 거예요. 붙들어 주신다는 거예요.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초대교회 복음을 전하다가 고난 가운데 있었던 사도들을 붙들어 주시고 건져 주신 하나님, 오늘 우리 삶의 현장에 오셔서 우리를 건져 주시는 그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그 능력 안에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는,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두 번째 이십 절 말씀 한 절 같이 봉독합니다. 가서 성전에 서서 이 생명의 말씀을 다 백성에게 말하라 하매 건져 주셨어요. 하나님이 사자들을 보내셔서 그들을, 사도들을 옥에서, 감옥에서 건져 주셨어요. 그리고 하시는 명령, 말씀입니다. 이십 절 다시 보십시오. 가라, 성전에 서라, 이 생명의 말씀을 백성에게 말하라. 여러분, 이 말씀 여러분 어떻게 받아들이세요? 저 같으면 감옥에 갇혀 있다가 의를 위하여 믿음을 지키다가 핍박당했는데 하나님이 건져주셨어요. 그러면 건져주신 다음에 이렇게 말씀해 주셔야 고맙지요. 고생했다, 수고했다, 이제는 좀 쉬어도 돼.
이제는 좀 안전한 곳으로 좀 피해서 한 며칠 동안, 아니 몇 주 동안 고난 그 길 걸어가지 마. 핍박받을 그 길 걸어가지 마. 좀 숨어서 쉬고 재충전하면 좋겠다. 여러분, 이렇게 말씀해 주셔야 위로가 되죠. 근데 오늘 하나님이 사자들을 통해서 말씀해 주신 내용이 무엇입니까? 서서 다시금 성전으로 가서 백성들에게 너희들이 전하다가 핍박당했던 그 복음을, 예수를 증거하라는 거예요. 좀, 좀 섭섭하지 않아요? 하나님, 왜 내 마음을 몰라주세요? 하나님, 왜 이런 말씀을 통해서 또 나로 하여금 힘들게 해주세요? 무거운 짐을 얹어주세요? 뭐 그런 마음이 들지 않겠어요? 근데 여기 하나님의 본심이 나타나요. 하나님의 본심, 하나님의 뜻, 소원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내가 고난 가운데 있든지 형통함 가운데 있든지 하나님의 마음과 소원은요, 복음의 역사가 증거되는 것, 이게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나를 통하여 하나님이 건져주셨어요. 그 은혜와 구원받은 나를 통하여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한 내가 다시금 힘을 얻고 그 자리, 복음의 현장으로 나아가기를 하나님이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 소리를 들었어요. 이십일 절 앞부분을 보십시오. 그들이 듣고 새벽에 성전에 들어가서 가르치더니, 지체하지 않고 그들이 어떻게 했다고요? 새벽에 성전에 들어가서 복음을 전했다, 가르쳤다. 참 귀한 사도들의, 신앙인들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기 새벽이라는 것은 사람들이 많이 모이지 않는 시간이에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시간 가야죠. 낮에 가야죠. 저녁에 가야죠. 시간 구별하지 않았어요. 장소, 성전에 가서 복음을 전하다가 또 붙들 것이 뻔한데 장소 가리지 않았어요. 바울이 이야기했던 것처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내게 주신 복음, 내 안에 맡겨주신 사명을 나는 감당하겠습니다. 이것이 오늘 사도들의 모습이었다는 거예요. 두 번째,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붙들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내게 주신 생명의 말씀, 내 안에 맡겨주신 생명의 말씀을 나는 전하겠습니다. 나는 가르치겠습니다. 이것이 사도들의 신앙 고백이면서 삶이었고 오늘 우리가 붙들고 따라가야 할 모습이에요. 내게 없는 것이 아니에요. 내게 주신 것, 복음을 주셨어요. 예수님을 주셨어요. 성령을 주셨어요. 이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케 해주셨어요. 내게 주신 것을 가지고 나는 생명의 복음, 생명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가르치겠습니다. 그들이 전한 복음이 무엇일까요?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 삼십 절, 삼십일 절, 삼십이 절에 보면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말해요. 예수님의 십자가, 예수님의 부활, 예수님이 약속하신 성령. 여러분, 너희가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았다, 그 얘기 뭐예요? 우리 모두가 다 죄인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내가 지어야 할 죄값을, 받아야 할 죄값을 우리가 예수님의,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게 했다. 못 박음으로 우리가 죄인임을 다시 한번 깨달아라.
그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셨다. 예수님을 살리신 것뿐만 아니라 내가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을 때 나를 살리시고 내게 부활의 소망을 주시고 영생을 주신 하나님, 성령을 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믿음의 길을 걷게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 안에 있다는 거예요. 내 안에 예수님 계십니다. 내 안에 성령님 계십니다. 내 안에 복음과 말씀이 내 안에 있습니다. 그것을 전하는 인생. 여러분, 사람 가리지 말고 상황 따지지 말고 내게 맡겨주신 그 상황에 만나게 해주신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인생이 되어야 한다. 어, 엄상익이라는 변호사님이 계세요. 크리스찬 변호사입니다. 이분이 몇 해 전에 국민일보에다가 어, 담 안에서 만난 사람들이라는 글을 연재했어요. 담 안에 있는 사람들이라는 것은 교도소 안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을 만나서 그들을 변호하면서 복음을 전하고 그들이 변화된 이야기들을 쭉 신문지상에다가 연재한 그런 내용이거든요. 그 가운데 보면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이 변호사님이 한 사람을 변호하기 위하여 접견실에 갔어요. 교도소 안에 있는 접견실에 가서 그 사람에 대한 파일을 보면서 이 사람 누군가 쭉 보니까 흉악범이에요. 한 달 사이에 강간 사건, 강도 사건 아주 수차례 범하고 붙잡힌 흉악범이에요. 변호를 요청해서 이제 변호하러 간 것입니다. 만났어요. 만나마자, 만나자마자 첫 번째 만남에서 이 흉악범이 변호사에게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공소 사실 중에서 성폭행 일곱 건, 그리고 강도 사건 하나, 한 건은 부인하려고 합니다. 변호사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 변호사가 이야기합니다. 이거 다 경찰 조사, 검찰 조사로 다 드러나는 건데 어떻게 속입니까? 어떻게 감출 수 있습니까? 그랬더니 이 사람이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거 내가 그 강도 사건은 그 사람 술 주정뱅이 술 취한 사람 내가 벽돌로 쳐서 그렇게 어 이렇게 쓰러뜨린 사람이기 때문에 그 사람 나 얼굴 기억 못한다고, 증거 없다고. 강간 사건 가운데 그 일곱 명은, 일곱 건은 그건 술집에 있는 여자들 그 사건이기 때문에 그들은 나를 지목하지 않을 거라고, 그들은 나를 모른다고. 그러니 일곱 건, 한 건, 여덟 건은 묻어두고 갑시다. 변호사님 어떻게 생각하냐고. 그 이야기를 듣는데 막 속에서 화가 막 치밀어 오르는 거예요. 이런 나쁜 놈이 있나? 이런 흉악한 강도가 있나? 그러면서 아예 그를 향해서 직접적으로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사람아, 내가 자네 같은 강도놈까지 내가 변호해야 되는가? 내가 당신 같은 나쁜 놈을 내가 변호해야 된단 말이야? 전혀 뉘우침도 없고 자기의 잘못도 모르고 뻔뻔한 놈, 잔머리만 굴리는 놈, 내가 당신 같은 사람을 변호해야 돼? 이 나쁜 놈, 이 날강도, 이 강도 같은 놈, 아니 이 아주 흉악한 강도, 막 욕설을 퍼부었어요. 그리고 돌아왔어요. 며칠 지났는데 편지가 한 통 왔어요. 그 강도가 그 교도소에 있는 편지지에 볼펜으로 꾹꾹 눌러 쓴 편지가 왔어요. 그 내용은 이런 것입니다. 변호사님한테 진짜 강도라는 소리를 듣고 그날 밤 화가 나서 잠을 못 잡았습니다.
출소하면 내가 반드시 그 변호사 복수하리라 굳게 굳게 결심했습니다. 그러다가 며칠 시간이 지나면서 곰곰이 생각해 봤습니다. 생각해 보니까 저 진짜 강도 맞습니다. 나쁜 놈 맞습니다. 그것 때문에 자기 삶을 포기하고 더 흉악한 죄에 계속해서 빠져들어갔던 것입니다. 그 누구도 나를 향해서 강도라고, 이 나쁜 놈이라고 말한 사람 한 사람도 없었습니다. 무서워서, 복수 당할까 봐 무서워서 나를 향하여 강도라고 나쁜 놈이라고 말한 사람 없는데 당신 변호사만 나에게 나쁜 놈이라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런데 생각해 보니까 당신의 진심이 느껴졌습니다. 그런 얘기예요. 내가 많이 울었습니다. 내가 참 나쁜 놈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사람들과 만나면서 그냥 체면 때문에 넘어갈 때가 많아요. 다 알잖아. 나 교회 다니는 거 알잖아. 저 사람 몇 번 권면했는데 저 사람 전혀 변화되는 것, 변화되지 않는 것 알잖아. 그리고 그냥 넘어가는 거예요. 가족도 자녀도 친구도 이웃도 늘 만나서 함께 교제하는 사람들도 분명히 주님이 내게 말씀을 주셨고 은혜도 주셨고 성령님이 내게 계속해서 말씀하셔서 내가 말해야 되는데, 예수 믿어야 한다고 말해야 되는데, 이 길로 가면 안 된다고 말해야 되는데 그냥 넘어갈 때가 많다는 거예요. 오늘 사도들이 그랬던 것처럼 자기에게 주신 말씀, 생명의 말씀을 가르치고 전하는 일에 깨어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가정의 달에 우리가 가족을 사랑하고 자녀를 사랑한다고 하면서 진짜 중요한 것 가르치지 못하고 전하지 못하고 넘어가는 삶이 있다면 다시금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삶을 돌이켜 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 내게 주신 은혜, 말씀, 복음, 성령 묻지 않고 주시는 은혜에 따라, 말씀 따라 제가 가르치겠습니다. 전하겠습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처럼 다시 한번 다짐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이십오 절 이하를 보시면 오늘 감옥에 갇혀있던 사도들이 나온 것을 뒤늦게 알게 됐어요. 그들이 성전에 가서 복음을 전하는, 예수를 전한다는 이야기를 듣게 되고 다시금 붙잡아 오게 됩니다. 그리고 이 공회에서 재판을 해요. 공회에서 다시금 신문을 하면서 문책을 해요. 여기 이십구 절 말씀 보실까요? 요 절 말씀 한 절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베드로와 사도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사람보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니라. 그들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대제사장이 예수님이 신문받았던 장소이거든요. 그런데 비겁했던 베드로가 담대하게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사람의 말을 들으랴 하나님의 말을 들으랴, 사람을 두려워하랴 하나님을 두려워하랴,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리라. 하나님을 붙잡으리라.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리라. 너희들 예수 전하면 안 돼. 예수님의 이름으로 말하면 안 돼. 예수님의 십자가 그 보혈에 대한 이야기하면 너희들 다시금 옥에 가둘 거야. 너희들 죽일 거야. 이런 위협에 대해서도 그들은 아주 당당하고 담대하고 거침이 없었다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에게 주시는 세 번째 메시지가 있어요. 여러분 은혜 받았어요?
구원받았어요. 성령이 내 안에 계셔요. 그러면 우리는 사람 눈치 보지 말고, 사람 때문에 두, 불안과 두려움에 떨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붙잡고 그 뜻에 순종하는 믿음의 사람, 예수님의 제자들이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겠습니다. 하나님 마음 붙잡겠습니다. 이것이 오늘 초대교회 사도들, 성도들의 모습이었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뜻이었다는 거예요. 여기서 주목할 것은 그들이 왜 이렇게 용기 있는 사람이 되었을까? 성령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베드로 보시죠. 그렇게 비겁했던 사람이 성령을 받으니까 용기 있는 사람이 되잖아요. 담대한 사람이 되잖아요. 성령이 임하게 되니까 그 믿음의 용기가 생겨서 그 사람들, 종교 지도자들 앞에서도 떳떳하게 당당하게 우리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리라, 하나님께 순종하리라, 담대한 믿음의 사람으로 변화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내 생각, 내 감정, 내 의지, 내 노력이 아니라 성령이 우리 안에 오셔서 나의 중심이 되시면, 나를 붙잡으시면 우리도 그런 믿음의 용기 있는 하나님의 사람, 증인이 될 수 있다. 여러분, 이 심장이 무엇인가? 용기라는 거예요. 신앙생활하면서 우리 심장이 무엇입니까? 우리 심장, 다시 말하면 우리 신앙생활, 우리 인생의 중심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내 안에 오셔서 나의 심장이 되시고, 성령님이 내 심장이 되시고, 복음이 내 심장이 된다. 예수님이 뛰고 있어요. 성령님이 뛰고 있어요. 우리로 하여금 깨닫게도 해주시고 느끼게도 해주시고 그리고 움직일 수 있도록 에너지도 주세요. 그 힘을 따라 감당하는 사람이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거고 예수님의 증인이 되는 거라고. 내 생각과 내 기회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과 성령님의 인도하심 따라 살아갈 때에 복음의 열매가 반드시 나타나게 된다. 여러분, 오늘 초대교회 성도들의 그 믿음의 용기, 예수의 심장을 가지고 성령의 능력을 의지하여 담대했던 그 모습이, 그 삶이 저와 여러분들의 모습으로 나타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십구 세기 중반 보스턴의 한 교회의 교사로 섬겼던 에드워드 킴볼이라는 분이 있어요. 어느 날 이렇게 학생들이, 어린아이들이 있는데 보니까 한 아이, 아주 가난한 남자아이가 왔는데 글을 제대로 읽지 못해요. 성경을 돌아가면서 읽는데 그 아이 차례가 되자 제대로 읽지 못하니까 창피하다고 얼굴이 빨개지고 아이들은 놀리고, 그래서 이 킴볼 선생님이 그 아이에게 글을 가르칩니다. 성경을 읽을 수 있도록 이렇게 글을 가르칩니다. 그 아이가 일하는 구두방에 찾아갔어요. 그리고 그 아이에게 조용히 예수님에 대하여 이렇게 이야기해 주기 시작해요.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어떤 일을 하셨는지, 우리가 가난하고 비록 많이 배우지 못하고 연약해도 예수님 믿으면 예수의 사람이 되는 것, 구원받은 사람이 되는 것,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난다는 것, 예수님을 이 아이가 믿게 됩니다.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의지하니까 성령의 사람이 돼요. 성령 충만해지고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이렇게 주의 사역을 감당해요. 이 사람이 여러분 잘 아시는 드와이트 무디 목사님이거든요. 킴볼 선생님이 한 영혼을 사랑하며 기도하며 복음을 전해주었더니 그 복음이 들어가고 예수님 들어가고 성령이 들어가니까 큰 사역을 감당하는 위대한 복음 전도자가 되었거든요. 근데 무디 선생님이 그렇게 유명해지기 전에 예수님 믿고 성령님 의지하면서 그분이 늘 꿈꾸었던 것이 있어요. 그건 뭐냐면, 주님, 저는 가진 것이 없어요. 배운 것이 없어요. 연약하지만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을 나는 소개할 때마다, 예수님을 증거할 때마다 이 예수님의 은혜와 역사가 저 영혼에도 들어가기로 합니다. 저 영혼도 구원받기로 합니다. 그렇게 기도하고 복음을 전하면 정말 예수 믿는 사람들이 생기는 거예요. 어떤 날에는 그냥 아이들 앞에서 쭉 이야기를 했더니 열여덟 명 아이들이 동시에 예수님을 믿는 그런 은혜와 기적을 경험하거든요. 마음에 딱 하나 결심을 했어요. 내가 하루에 한 번 이상 전도하지 않으면 잠들지 않으리라. 그러니까 적어도 하루에 한 번은 누구에게든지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그는 평생 살았거든요. 어느 날 잠들기 전에 생각해보니까 아, 오늘 바빠서 전도를 못했어요. 그래서 그 밤에 다시 옷 갈아입고 밖으로 나갔습니다. 막 비가 쏟아지는데 여기에 무슨 이 밤중에 무슨 사람이 지나갈까? 근데 한 사람이 우산 쓰고 지나갑니다. 빗속을 달려가서 우산 속으로 들어갔어요. 아유, 죄송한데 우산 좀 같이 쓸 수 있겠느냐고. 아, 그러라고. 그때 이 무디가 그분에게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이렇게 비가 오면 우리는 우산으로 피합니다. 인생의 폭우가 쏟아질 때 선생님은 어디로 피하십니까? 그 질문을 받고 이 사람이 가만히, 인생의 폭우가 쏟아질 때, 폭풍이 불 때 나는 어디로 피할까? 그때 무디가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이 피난처가 되십니다. 금방 예수님을 영접했어요. 예수님이 피난처가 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준비된, 우리가 뭐 전도 훈련을 하고 기도를 많이 하고 준비된 영혼에게 복음을 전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뜻하지 않은 시간에 갑자기 처음 만난 만남에서 복음의 증인으로 설 수 있어요. 준비되어 있는 인생. 주님, 나는 내 안에 계신 예수님, 하나님의 뜻을 따라 나는 누구를 만나든지 복음의 증인으로 살겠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생명의 능력이 반드시 그 전도 현장에 나타날 줄 믿습니다. 믿음을 가지시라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실습해 보세요. 실제로 복음을 전해 보세요. 내가 놀랍니다. 나는 참 부족한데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얼마나 큰 능력이 있는지를 여러분 경험하게 된다는 거예요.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성령 충만한 베드로와 사도들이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들이 가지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복음을 담대하게 증거하게 됩니다. 그 놀라운 역사가 여러분 가정과 삶의 현장에서 한 주간 동안 내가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이 만나게 해주신 그 영혼을 품고 사랑하며 기도하며 복음을 증거할 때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시는가 체험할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